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겨울에 분갈이 해도 되나요? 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예, 우리 이웃님들께서 겨울에 분갈이 해도 되나요? 이렇게 댓글 주시는 이웃님도 계시고, 그리고 또 우리 초보자님께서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겨울 분갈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고, 또 겨울 분갈이 했는 다육이 관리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먼저 분갈이 해도 되나요? 예, 거기에 대한 답변은 예, 해도 된답니다. 예, 그런데 환경이 중요하겠죠. 예, 내가 키우고 있는 그 베란다 환경이나 예, 그 환경이 중요한 것 같은데, 저희 집 베란다에서는 가을부터 햇빛이 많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가을부터 겨울까지 분갈이를 많이 하는 편이랍니다. 예, 왜냐하면은 봄 분갈이는 자칫 조금 늦게 해주면은 곧바로 장마와 여름이 다가오기 때문에 봄 분갈이는 어쩔 수 없는 예, 그런 아이일 경우에는 해주고, 저는 대부분 예, 가을부터 예, 겨울 분갈이를 선호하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또 제 베란다처럼 또 햇빛이 많이 안 들어오는 이웃님께서는 또 분갈이를 또 자제하셔야 되겠죠. 예, 저처럼 베란다에 가을부터 5월 초까지 예, 4월까지 햇빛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예, 5월부터 서서히 햇빛이 없어지기 시작하니까 제 생각에는 저는 봄 분갈이보다 이 가을 겨울 분갈이를 많이 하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지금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이 나오죠. 예, 저도 그래서 엑스플랜트에 또 장바구니 담아 놓고 했는데 예쁜 아이들 이렇게 많고, 예, 또 뭐 하고 싶은 아이들 또 평소에 예쁘라 했던 그런 아이들이 아주 예쁜 얼굴과 색감으로 그렇게 나와 있으면 또 참기가 어려우시죠. 예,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잘만 구매하시면은 이 지금 겨울 분갈이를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겨울 분갈이를 했다면은 또 겨울 분갈이 한 다육이 관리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예, 그래서 첫째는 예, 키우는 환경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예, 그런 베란다, 남동향이나 남향이나 예, 그런 베란다는 괜찮겠죠. 예, 그래서 환경을 잘 생각하시고 예, 분갈이 해 주시고, 그리고 또 둘째는 다육이를 잘 구매하시면 괜찮답니다. 예, 여름 분갈이도 아이 튼튼하고 건강한 아이를 샀으면은 그 다육이가 여름에 분갈이 해도 또 잘 되는 아이도 많죠. 예, 그렇듯이 우리 이웃님께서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잘 키우고 싶으실 때는 구매하실 때 이 튼튼하고 건강하고 짱짱한 그런 다육이를 구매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너무 성급하게 빠르게 구매하지 마시고 또 인터넷으로 구매하실 거면은 며칠 동안 장바구니 담아 놓으셨다가 사진 확대해서 잘 보시고, 예, 짱짱한 아이인지 목대가 건강한 아이인지, 예, 그런 거를 잘 판단하셔서 구매하시면은 아주 괜찮답니다. 예, 그래서 튼튼하고 건강한 다육이 구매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죠? 예, 그리고 또 세 번째는 분갈이 후 그 뒤 관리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다육이를 구매하시거나 아니면은 있던 다육이 요렇게 분갈이 하실 때에는 날씨 체크를 잘 하셔서 따뜻한, 예, 그런 날 있죠. 예, 따뜻하고 기온이 어느 정도 조금 괜찮은 그런 날짜를 택하셔서 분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물 주기 전에는 분갈이 하시고 물을 금방 주지 마시고 한 며칠 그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아이가 많이 마른 아이라면은 한 2, 3일 후에, 아니면은 아이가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아이라면은 한 일주일 후에 요렇게 주시잖아요. 예, 그래서 분갈이 해놓고 그 다육이 물을 안 주셨으면은 그대로 베란다에 창가 쪽 말고, 예, 거실 쪽에, 예, 아무래도 조금 따뜻한 쪽이 낫겠죠. 예, 그런 쪽에 놔두시면 되고, 만약에 분갈이 했는 다육이가 물을 주셨다면은 그때부터는 우리 이웃님께서 항상 밤 기온 체크를 잘 하셔서 기온이 많이 한 7도 이하로 그렇게 떨어진다 싶으시면은 밤에 거실로 데리고 가서 재우면 된답니다. 예, 밤에 거실로 데리고 가서 재우고 또 아침에 햇빛이 나올 때 또 베란다로 또 데리고 나오고, 예, 그렇게 적응을 시켜주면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분갈이 한 다육이가 있으면은, 예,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낮에는 햇빛과 바람이 통풍 잘 되게, 예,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은 오히려 봄 분갈이보다 겨울 분갈이가 괜찮답니다. 예, 그렇게 기온 체크를 잘 하셔서, 예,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또 하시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그 아이를 상태가 좋도록 유지시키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예, 그래서 만약에 그 분갈이한 다육이 첫물을 주셨잖아요. 예, 첫물을 주셨으면은 그 다육이가 아래쪽으로 화분 밑 구멍으로 물이 흠뻑 빠지게 충분하게 흠뻑 물을 주셔서 깨끗하게 화분흙 속에 있는 가스도 내보내고 안 좋은 찌꺼기도 내보내고, 예, 그렇게 건강하게 유지시켜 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첫물 주고 나서 아이 한 1시간 후에 화분 밑 구멍으로 휴지를 갖다 대어서 요렇게 남았는 물을 요렇게 딱 닦아내시면은 상토도 많이 흘러져 내려와 있고, 그리고 찌꺼기 같은 게 그렇게 휴지에 묻어 나온답니다. 예, 그런 거를 화분 밑 구멍 쪽에 그대로 놔두시면은 아무래도 통풍에 방해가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첫물 주고 난 뒤에는 화분 밑 구멍에 휴지를 대어서 깔끔하게 이 상토 찌꺼기라든지 안 좋은, 예, 그런 거를 닦아내 주시면은 다육이가 훨씬 통풍이 잘 된답니다. 예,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은 이 베란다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베란다 환경이라면은 겨울에 분갈이 해줘도 끄떡없답니다. 예, 저도 작년에 겨울에 분갈이 많이 해줬거든요. 예, 그리고 또 예쁜 아이들이 많아서 또 이 참기가 어려우시죠. 예, 그래서 또 다육이도 하나씩 또 예쁜 아이 또 들여서 또 심으시고, 예, 그렇게 하셔야 또 힐링도 되고 재미가 있으니까 너무 또 겨울에 분갈이 또 안 하시면은 또 재미가 없잖아요. 예, 그렇게 관리해 주시고 또 구매하실 때 아주 튼튼하고 건강하고 짱짱한, 예, 그런 다육이 구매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이웃님께서 엘히어로 있죠. 예, 엘히어로 물은 언제쯤 주나요? 이렇게 문의를 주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댓글에 저도 요 엘히어로를 처음 키워보잖아요. 예, 그래서 물 주는 시기를 어떻게 줄까 요렇게 관찰하고 있었는데, 요 아이가 생각보다 잎장이 도톰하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런데 물 달라고 하는 신호는 요 중간 잎장이 있죠. 예, 중간 잎장이 아주 얇아진답니다. 예, 지금 아주 얇아졌죠. 예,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지금 물 주고 요렇게 지금 촬영을 시작하고 있는데, 요렇게 엘히어로는 도톰한 잎장이 중간 잎장 요거 있죠. 지금 하늘하늘하죠. 예, 요렇게 잎장이 얇아지면은, 예, 물을 흠뻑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물 주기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아이들 깍지 조심하라고 그랬잖아요. 예, 저도 오늘 라조야 예, 라조야가 하엽이 많이 지고, 그런데 아이들 입장이 우리 이웃님들 지금 아이들 상태가 입장이 짱짱한데 건조한 아이가 있답니다. 예, 그 다육이에 따라서 성향이 따라서 그런데 그런 다육이 아래쪽에 하엽진 쪽을 보면 깍지가 생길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라조야 요 아이도 보니까 하엽진 쪽에 조금 이 지저분한 있죠. 예, 그런 게 또 깍지가 생길 그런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또 물을 흠뻑 주고 이렇게 했는데 우리 이웃님께서 지금 아이들 잘 관찰하셔서 물 준 지 오래된 아이들은 하엽도 정리해주고, 예, 물도 흠뻑 주시고, 예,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깍지들이 좋아하는, 예, 그런 장소를 그 부분을 잘 살펴보아야 되겠죠. 예, 깍지들은 어린 자구들 있죠. 예, 어린 자구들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예, 어린 자구들이나 그리고 또 공중뿌리 있죠. 예, 공중뿌리가 말라 있는 그런 공중뿌리 말고 제가 오늘 레몬베리 요 아이도 공중뿌리가 많이 나서 제거를 해주고 물을 흠뻑 주었는데 공중뿌리 아주 생생한 공중뿌리 있죠. 예, 아주 연한 마르지 않은, 예, 그런 깍지가 먹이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깍지 먹이는 절대로 또 제공을 해주면 안 되겠죠. 예, 어린 자구들이나 공중뿌리 금방 낳는, 예, 새뿌리 있죠. 예, 공중뿌리 그런 거는 무조건 제거해 주셔서 깍지벌레 먹이가 되지 않도록, 예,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오늘 겨울 분갈이 해도 되나요? 예, 거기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분갈이 하셔도 되고 베란다 환경이 춥지 않고 햇빛이 많이 들어온다면은 분갈이 해 주셔서 제가 네 가지 말씀드린 분갈이 후 관리법 있죠. 예, 그런 거를 잘 체크하시면은 이 겨울에 분갈이가 봄 분갈이보다 괜찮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혹시 또 분갈이를 해도 되나요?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으시길래 제가 오늘 영상에 한번 말씀드려 보았네요. 네, 그리고 또 저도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도 또 잘 있죠. 예, 지금 가을부터 지금 겨울 분갈이가 아직까지는 한 1월, 12월 말부터 한 1월 이렇게 한파가, 예, 이렇게 강추위가 오기 전까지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너무 또 춥다면은 또 뭐 인터넷으로 시켰을 때 또 택배 오는 과정에 또 다육이가 얼 수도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위험하죠. 예, 그럴 때는 또 우리 이웃님께서 참으셨다가 또 예, 하지 마시고, 예, 지금쯤은 분갈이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시면은 겨울 분갈이도 아이들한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이렇게 가을 겨울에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한번 보면 아시겠지만 물을 흠뻑 주셔도 가을 겨울 이런 때는 예, 베란다에 햇빛이 많이 들어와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 날씨 기온이 높지 않기 때문에 다육이가 잘 웃자라지도 않는답니다. 예, 그래서 분갈이하고 물 주기도 괜찮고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분갈이 내 환경이 햇빛이 많이 들어오고 바람도 잘 해주고 예, 그런 상태가 있는 환경이라면 분갈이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다육이만 건강하고 튼튼하고 예, 그런 다육이를 잘 구매하셔서 분갈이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